진정한 일곱 살! 그림 그림 즐거운 말 맑은 강반. 이 세상에는 하늘의 별만큼 들의 꽃만큼 수많은 일곱 살들이 있어요.
하지만 진정한 일곱 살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진정한 일곱 살은 발차기를 높이 찰 수 있어야 돼요.
진정한 일곱 살은 혼자 잘 수 있어야 돼요. 진정한 일곱 살은 책을 혼자 읽을 수 있어야 해요. 진정한 일곱 살은 엄마 아빠 없이도 혼자 있을 수 있어야 돼요.
진정한 일곱 살은 이가 하나쯤 빠져야 해요.
진정한 일곱 살은 빨리 달릴 수 있어야 돼요.
진정한 일곱 살은 샤워를 스스로 할 수 있어야 해요. 진정한 일곱 살은 줄넘기를 백 개쯤 할 수 있어야 돼요.
진정한 일곱 살은 사물함 정리를 스스로 잘해요. 진정한 일곱 살은 밥을 골고루 잘 먹어야 해요.
진정한 일곱 살은 태권도를 일 장, 이 장, 삼 장을 잘해야 돼요.
진정한 일곱 살은 그림을 혼자서 멋지게 잘 그려요.
진정한 일곱 살은 커비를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진정한 일곱 살 혼자서 밥을 다 먹을 수 있어야 돼요.
진정한 일곱 살은 선생님 이야기를 잘 들어야 돼요.
진정한 일곱 살은 인사를 멋지게 할 수 있어요. 진정한 일곱 살은 바둑을 끝내고 집에 혼자 올 수 있어요.
진정한 일곱 살은 음식을 남기지 않아요. 진정한 일곱 살은 혼자서 잘 수 있어요. 진정한 일곱 살은 사탕을 조금만 먹어요. 진정한 일곱 살은 혼자 잠을 자요.
진정한 일곱 살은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요.
진정한 일곱 살은 잠을 혼자 자요. 진정한 일곱 살은 혼자 길을 걸어요. 혼자 자야지 진정한 일곱 살이에요.
진정한 일곱 살은 장난을 많이 치지 않아요.
진정한 일곱 살은 혼자 방에서 잠을 자요.
진정한 일곱 살은 어려운 수학을 할 수 있어요.
진정한 일곱 살은 잠을 혼자 자요.
괜찮아. 진정한 일곱 살이 아니면
진정한 여덟 살이 되면 되고.
진정한 여덟 살이 안 되면 진정한 아홉 살이 되면 되고. 진정한 아홉 살이 안 되면 진정한 열 살이 되면 되니까.